1963년 계묘생 63세 토끼띠 분들의 재물운세입니다. 2025년 로또 당첨운과 횡재운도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삼재라고 알고 계실 텐데요. 같은 토끼띠라고 해도 나이별로 토끼띠 운이 다 다릅니다. 역학으로 보면 계묘생 63세 분들은 복삼재입니다. 복삼재란 전화위복이 되어 일이 잘 풀리고 재물도 따라오는 것을 말합니다. 계묘생 토끼띠 분들이 운세가 안 좋다고 느끼신다면 삼재가 아니라 사주에서 오는 것입니다. 그러니 올해 삼재 걱정은 하지 마시고 자신이 주인공이 되어보세요. 좋은 운이 안 들어오신 분들은 끝까지 영상 시청해보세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행운을 열어보세요. 2025년은 계묘생 토끼띠 분에게 역마살과 12운성태의 기운이 들어옵니다. 과거의 신용이 회복되고 새로운 시작이 가능합니다. 태는 씨앗이 잉태된 상태를 상징하므로 준비 단계입니다. 그래서 실천하지 않으면 준비만 하다 끝날 수도 있습니다. 태의 좋은 점은 숨겨진 무한한 잠재력입니다. 한 가지 일에만 집중하면 반드시 성공합니다. 점차 양기가 강해지는 운기입니다. 천운의 덕을 보니 재산을 모으는 운기입니다. 역마살과 같이 오니 기존의 틀을 깨시거나 변화를 주는 것이 길합니다. 퇴임하셨거나 주부시더라도 생활 속 패턴이라도 바꾸셔야 합니다. 생각을 행동으로 실천하면 성공하는 좋은 운기입니다. 계묘생 63세 분들의 올해 운은 식신정재입니다. 노력의 결과물을 얻는 한 해입니다. 수완과 말로 돈이 생깁니다. 로또 당첨이나 횡재운이 들어오는 해입니다. 최고의 길신인 천을귀인까지 도와주니 어려울 때 조력자도 생깁니다. 일주일 행복의 로또 한 장. 제대로 구매하는 방법입니다. 계묘생 63세 로또 구매 방향 동남쪽. 3월 운세. 장성살과 장생 천을귀인이 옵니다. 생각과 행동의 폭이 넓어지는 한 달입니다. 하지만 묘묘자형살입니다. 심리적 불안이 올 수 있지만 횡재운에선 오히려 더 큰 기회입니다. 13일은 로또 구매하기 좋은 날입니다. 3월을 잘 활용해보세요. 금전운 좋은 달 3월 4월. 장성살과 반안살로 좋은 기운입니다. 금전이 아니라도 일에 집중하시면 좋습니다. 귀인 오는 달 3월 5월 어려움이 있어도 해결될 수 있는 달. 횡재운 좋은 달 3월 5월 9월 11월 이달은 토끼분에겐 충과 원진형인 달입니다. 문서운과 편재가 들어오는 달입니다. 횡재운은 편안함보다는 자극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이럴 때 횡재수로 사주에 따라 로또 1등에 당첨되기도 합니다. 다만 충살이므로 인간관계와 사고수는 조심하셔야 합니다. 올해 횡재수 비법은 먼저 베푸는 것입니다.
식신이란 먼저 주는 것이니 베풀면 더 크게 들어옵니다. 올해는 베푼 만큼 돌아옵니다. 수생목 목생화로 이어집니다. 즉 주면 재물로 받는다는 뜻입니다. 계묘생 63세 토끼띠 여러분, 올해는 뱀의 해입니다. 토끼가 뱀을 만나서 좋을 건 없습니다. 유혹을 조심하세요. 사람을 잘 사귀어야 합니다. 2025년은 사방에 풀과 꽃이 있습니다. 즉 돈과 문서입니다. 문서는 자기 개발 공부운이기도 합니다. 토끼띠 분들이 꽃 구경 가서 돈 쓰기 좋은 해입니다. 하지만 잘만 하시면 돈이 됩니다. 모을 수 있는 운기고 횡재수의 운이 있습니다. 유흥과 지출보단 자신에게 투자하세요. 선택은 여러분 몫입니다. 계묘생분들에게 화는 재물입니다. 그래서 을사년은 불로소득이 가능한 한 해입니다. 웃음과 온화한 말은 화의 기운을 더 강하게 끌어옵니다. 긍정적인 마음은 재물과 좋은 기운을 불러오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큰 행운과 복이 들어오길 기원합니다. 계묘생 63세 분들의 금전운이 강한 달이 오면 다시 영상 올릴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다시 만나요.